어, 저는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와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이렇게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을 선택을 했는데, 주님에게서 나온 만물은 주님을 통하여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인간으로 말미암아서 그 만물이 갈 길을 잃고 헤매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어, 문득 들었고요. 기후 온난화로 인해서 많은 재난들이 어, 벌어지고 있고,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롯해서 여러 나라들의 크고 작은 전쟁들, 어, 최근에는 이미 이제 방류를 시, 시작한 일본의 오염수 방류까지 이렇게 너무나 많은 것들로 인해서 지구가 망가지는 것을 어, 바라만 봐야 하고 있, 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구를 망가뜨리는 사람들의 모습들은 너무나 많은데 어, 이 지구를 지켜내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목소리는 너무나 미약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또 원자로에서 오염된 오염수를 방류하는데 일본 정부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정부까지도 안전하다고 지금 일본의 어떤 대변인을 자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세상 속에서 저는 어떤 목소리를 내어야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해야 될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제, 제 행동을 반성해보는 생각을 어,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떤 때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게 너무 복잡하고 생각하기조차 싫어서 이제 환경 문제나 어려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무심하게 지나가게 되고, 어떤 때는 또 막 분노는 하지만 제가 도움을 주거나 동참을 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되고, 그러다가도 또 막 이렇게 필이 꽂히면 열심히 기도를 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어, 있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제 몸과 마음이 너무 따로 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이렇게 망가져가는 자연과 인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한다는 것은 그 마음만으로는 안 되고 몸도 같이 뛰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너무 겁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의 시간과 몸과 마음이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어, 같이 뛰어야 비로, 비로소 그때 완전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너무나 겁나는, 어떻게 보면 용기가 나지 않는 일이고요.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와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해 가는 길은 어, 예수님이 겪으신 십자의, 십자가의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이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마음만 애태우고 그저 바라보기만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제가 가지 못하는 그 길이 마음 한구석에 항상 십자가의 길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그분께 가신 것처럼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것만 그치지 않고 그분이 만드신 세상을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하는 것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 갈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하고 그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청해 봅니다.
아, 아까 미진이가 이렇게 나눔하면서, 그렇죠? 오늘 우리 시대가 아, 정말 어, 정말 이렇게 맥 빠지게 해요. 음? 그리고 그냥 에, 화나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자포자기 하기도 하고, 그냥 에, 뭐 사는 게 다 그렇지. 예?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절대로 그렇지 않아. 역사는 진보하는 거야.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역사는 이렇게 가지 않아요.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막 이래. 예. 안 가는 것 같아. 그렇지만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음? 그걸 믿어야 돼요. 우리 하느님을 믿는 사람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런 것들에, 그리고 분노는 도움이 안 돼요. 분노, 음? 미움 아니요. 음, 음. 나는 연민을 가집니다. 너무 불쌍해요. 돈과 권력이 모든 것인 양 그렇게, 예, 진실과 정의, 나라와 민족과 뭐 이런 것들 아랑곳 없이 하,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해요. 음. 그 미움과 분노로 그냥 그러면 그건 신앙의 힘을 잃습니다. 그거는. 음? 아, 근데 우리 가운데 알려지지 않게 그 자기 삶의 자리에서 아, 예, 하느님을 바라고 믿고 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얼마나 수많은 가난한 사람이 있을까요? 음? 가난한 사람. 아까 그 어, 나온 그 가사, 음? 나는 가난한 사람, 음?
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를 뿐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난 하느님만 믿고 어, 그걸 뭐 다 확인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응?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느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이 구원의 역사를 믿고 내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그걸 예, 하면 됩니다. 물론 어, 또 그 부족하고 나약한 자기를 체험하죠. 예, 하느님의 도우심을 청하고 참회하면서 음? 음, 예, 끝까지 끝까지 예, 가면 하느님께서 반드시 예, 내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예.
세상 일에 늘 걱정만 하는 제 모습에 함께 하시길 청하는 마음으로 백삼십 번 외를 신청합니다. 사랑합니다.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마라. 그 어려움에도 그 아픔 있어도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라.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라.